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 2020을 설치하고 라이센스를 등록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PC에는 아직 아치라인이 설치가 되지 않았는데요. 아치라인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archline.co.kr, 자, 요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요. 자, 다음과 같은 요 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가 신청이 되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를 신청할 수 있는 요 서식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다운로드 링크를 받으실 본인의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활성화 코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나타나는 하단에 나타나는 보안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고 신청하게 해주시면은 해당 다운로드 링크를 이메일에서 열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나 이 보안 문자가 보이지 않으신다면은 저희 쪽으로 별도로 신청을 이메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메일 주소는 여기 나타나 있는 archlinexpkr@gmail.com으로 아치라인 설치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요청합니다. 이런 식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별도로 다시 신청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링크가 들어있는 이메일은 본인 이메일에 이런 제목으로 전송이 되게 됩니다. 자, 아치라인 다운로드 경로입니다 하고 세 가지 다운로드 파일이 있는데요. BIM Ladder와 LT, Professional 세 가지에 대해서 모두 다운로드 링크가 발송이 됩니다. 자, 다운로드 부분을 보시면은 BIM Ladder는 무료로 2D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아치라인의 무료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2D 기능하고 치수, 해치, 보통 이제 우리가 캐드에서 도면을 그릴 때 사용하는 그 드로잉 도구들 있죠. 그 도구들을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개인이나 회사나 학교, 관공서 어디에서든지 기간 제한 없이 무료로 다운받아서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판매되는 버전이 LT와 프로페셔널 버전이 있는데, 자, 프로페셔널 버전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받은 요 설치 파일이 여기 있는데요. 지금 현재 최신 버전은 빌드 179 버전입니다. 오늘 날짜가 2020년 4월 21일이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최신 버전은 빌드 179 버전입니다. 자, 이 설치 파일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하실 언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기본 C에 설치가 되도록 경로는 별도로 바꾸실 필요는 없습니다. 설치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설치 과정 중에는 시리얼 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네, 끝까지 설치를 눌러서 설치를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를 완료한 후에는 지금 다시 시작할지 나중에 PC를 재부팅할지 물어봅니다. 자, 나중에 다시 시작하는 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아이콘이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요. 아이콘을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시켜 주겠습니다. 자, 라이센스를 입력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평가 모드 30일 이렇게 나타나고요. 맨 처음 아치라인을 실행했을 때는 이 설치되어 있는 바이러스 차단 프로그램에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접속을 허용을 하겠는지 물어보는 창이 뜹니다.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자, 평가 모드인데 얘를 누르면 라이센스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센스 입력 창이 이렇게 나타났고요. 구매하신 분들은 이메일로 serial code를 발급받으셨을 겁니다. 그 serial code를 이 빈 란에 붙여넣기 해서 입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serial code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아래쪽에서 라이센스 활성화를 위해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고 나타나는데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serial 번호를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확인 누르겠습니다. 라이센스 인증이 완료되면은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얘를 눌러서 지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종료가 되지 않고 이렇게 뜨는데요. 프로젝트 관리에 바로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장할지 여부가 나오면 저장하지 않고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실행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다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런 화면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 프로젝트 파일을 새 파일을 만들지 혹은 있는 요 샘플 파일들 있죠. 하이라이트 프로젝트는 맨 처음 설치하게 되면은 여기 요 세 가지가 아마 나올 겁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있는 샘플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열 프로젝트 파일이 있다면은 해당 파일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 파일 생성을 눌러서 아치라인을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새 프로젝트 파일을 시작할 때는 프로젝트 관리 창이 뜨게 됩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확인해서 종료를 하고요. 지금 라이센스가 들어가 있는 이 해당 정보는 자, 이 물음표 버튼 눌러서 아치라인 XP 정보 누르면은 본인의 serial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유롭게 아치라인의 사용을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치라인 LT 설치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이메일의 다운로드 경로에서 LT2020 다운로드 두 번째 있네요. 눌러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자, 다운로드 받은 설치 파일은 이런 색상의 websetup.exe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설치 setup 파일을 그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운받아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언어를 선택하도록 나오고요. 자, 다음 누르겠습니다. 자, 설치 경로가 나오죠. 다음 누르겠습니다. 설치. 자, 여기에서 다운로드 과정이 진행되게 되는데요. 이 설치 그 resource들을 웹을 통해서 다운받게 되기 때문에 아치라인 LT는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설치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설치 resource 다운로드가 끝나고 이제 제품을 설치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완료가 됐고요. 종료를 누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바로 실행이 될 겁니다. 현재 LT 버전은 최신 build가 build 210입니다. 마찬가지로 평가판 모드로 나타나게 되고요. 확인 누르면 자, 라이센스 입력하도록 메시지가 뜹니다. 그리고 백신 프로그램에서 자, 허용을 누르겠습니다. 예 눌러서 마찬가지로 그 serial 코드 이메일로 발급받으신 그 코드를 입력을 해서 확인 눌러서 활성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메시지가 뜨는 것은 제가 그 LT 지금 현재 이 serial 코드로 다른 PC에 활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건데요. 아치라인 프로 버전도 마찬가지고 LT도 마찬가지고 한 자리에서 라이센스 번호가 활성이 됐다면 다른 자리에서 동일한 번호로 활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전 자리에서 라이센스 해지를 하시고 새로운 자리에 동일한 serial 번호로 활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본인의 그 계정, 라이센스를 구매하신 분들은 그 라이센스를 발급받을 때 등록하신 이메일이 있을 거예요. 자, 이 페이지는 그 아치라인 개발사 그 홈페이지인데 사용자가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user ID로요.
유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본인이 지금 현재 사용 중인 그 라이센스, 활성 중인 라이센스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고, 그 페이지에서 바로 활성돼 있는 다른 자리에 라이센스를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계정을 생성을 하셔야 되는데, 계정을 생성을 하실 때 등록하신 이메일이 그 라이센스에 있는 등록된 이메일과 동일한 이메일로 계정을 생성을 하시게 되면은 그 해당 이메일과 매칭되는 라이센스 정보가 요 페이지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 페이지에서 다른 PC에 활성되어 있는 라이센스를 수동으로 해지를 하고 다시 인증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이센스 관리에 대한 해당 영상을 다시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BIMladder도 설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BIMladder 최신 버전은 BIMladder 2019 버전입니다. 다운로드 눌러서 설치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BIMladder 설치 파일은 빨간색 아이콘으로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를 종료를 하고요. 자, 나타난 실행 아이콘을 관리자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BIMladder는 맨 처음 실행하게 되면은 자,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방화벽 허용해 주고요. 자, CAD 기능만 사용 혹은 전체 기능 사용 두 가지 옵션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 기능 사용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30일 동안 아치라인 프로페셔널 기능과 동일한 기능으로 작동이 되고요. CAD 기능만 사용하면은 2D 드로잉 도구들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체 기능을 사용을 한다고 해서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30일이 지난 후에는 2D 기능만 작동이 됩니다. 자, 등록하는 절차가 나타나고요. 여기에 본인의 이름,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회사 이름 내용을 기입을 하셔가지고 자, 개인정보 활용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확인해 주시면은 등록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요 등록 절차를 완료하신 후에 또 번호를 넣거나 뭐 코드를 넣거나 이런 과정은 없습니다. BIMladder는 등록을 완료하신 후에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치라인 제품에 대한 설치 방법과 라이센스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